선생님, 저 임신 준비 중인데 어떻게 하면 임신 잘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임신과 출산이 편안해지는 로지아 출산연구소 대표 둘라 로지아입니다. 얼마 전에 제 유튜브 영상 댓글에 계획 임신을 하려고 준비 중인데 어떻게 하면 임신 확률을 높일 수 있나요? 라고 물어보셨어요. 여러분들 임신 계획할 때 어떻게 하세요? 대개는 배란일을 따져보고 날을 정해서 관계를 맺곤 하는데요. 배란일쯤 성관계를 가지면 아무래도 임신 가능성이 아주 높은 게 사실이긴 해요. 근데 생리 주기가 규칙적이지 않은 경우 배란일이 언제쯤인지 가늠하는 게 어려울 수 있겠죠. 생리 주기가 이십팔 일에서 삼십 일로 일정하면 생리 시작일로부터 십사 일 전쯤을 배란일로 보는데요. 좀 더 정확하게 알아보려면 기초 체온을 측정하거나 배란 테스트기를 사용하셔야 돼요. 기초 체온은 아침 기상 직후에 재는 체온을 말하는데요. 보통 입이나 귀 속에 넣는 체온계를 이용하고요. 배란일 하루 전이나 당일에 기초 체온이 가장 낮게 측정되니까 그때 관계를 맺으면 임신 확률이 높을 거예요. 그리고 배란 테스트기, 일명 배테기가 있는데 요즘은 온라인 쇼핑몰에서 배테기 구입할 수 있고 전용 스마트폰 어플도 있어서 간편하게 배란일을 알아낼 수 있어요. 배테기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. 임테기는 첫 소변으로 테스트하는 반면 배테기의 기본 사용법은 오전 열 시에서 오후 여덟 시 사이에 매일 일정한 시간대에 보는 소변으로 테스트하는데요. 배란일이 다가올수록 검사선 색깔이 점점 진해져서 대조선과 비슷할 정도로 검사선 색깔이 진해지면 배란일이 다가오는 걸로 보니까 그때쯤 관계를 맺으면 임신 확률이 높아요. 그 외에도 배란일에 가까워지면 자궁 경부의 점액이 늘고 점액 상태도 제법 묽고 맑아져서 이걸 보고 배란일을 가늠하기도 하는데 이건 자체적으로 체크하기 어려울 수 있겠죠. 아무튼 이렇게 배란일을 확인해서 관계를 맺는 이유는 정자와 난자의 수명 차이 때문인데요. 자궁 안으로 들어온 정자는 보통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생존하는 편이라고 하고요. 난자는 배란된 후 열두 시간에서 스물네 시간 정도 생존하는 편인데 난자는 오래 기다려주지 않죠. 배란 후 하루 정도 지나서 난자의 수명이 다하면 자궁은 서서히 생리 준비를 한다고 해요.
그래서 임신 확률을 높이는 최적의 기간은 배란 전 삼 일 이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때 자궁 경부에 점액이 가장 많이 나오고 자궁 내막도 미끌거리는 알카리성 점액이 풍부해져서 정자들이 생존하기 딱 좋은 환경이 되거든요. 물론 극히 일부 슈퍼 정자들은 자궁 안으로 들어와서 오 일 이상 생존하는 경우도 있는데 아주 드물지만 이 주 가까이 생존하는 일도 있다 보니 간혹 생리 직전이나 생리 중 성관계에도 임신이 되는 사례가 있어요. 그래도 대부분의 경우는 배란 전 삼 일 이내 성관계로 임신 확률이 가장 높은 편이니까요. 만약 계획 임신을 준비 중이시라면 앞서 알려드린 방법으로 배란일을 체크해서 시도해 보시면 되겠고요. 임신이 성관계 시기만 맞춘다고 잘 되는 건 아니고 부부가 모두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때 그만큼 임신 확률이 올라가니까 부부가 함께 엽산 복용을 꾸준히 하는 것과 더불어서 식단 관리, 운동, 수면 관리까지 착실하게 하시는 게 원하시는 임신도 잘 되고 뱃속의 아기도 건강하게 잘 자라서 순산하게 되실 거예요. 식단, 운동, 그리고 수면 관리하면 로지아 출산연구소 식단관리 프로그램 있으니까요. 식단관리 잘하고 싶은 분들은 저에게 꼭 연락해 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꾹꾹꾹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. 안녕!